고누리는 본인 이름의 고와 키우는 강아지의 누리를 합쳐서 이름이 고누리다. 고누리 채널은 고누리와 편집자 한 명으로 구성되어 있다. 고누리는 옛날에 똥 싸는 만화만 올려도 조회수 10만이 넘는 것이 소원이었다. 그래서 옛날 영상을 뒤져보면 화장실에 관련된 영상이 존재한다. 이것으로 사실상 소원은 이룬 셈이다. 고누리는 채널 배너를 계절마다 예쁘게 주기적으로 바꾸려고 했지만 배너 그리는 게 너무 귀찮아서 이 계획은 영구히 유기되었다. 고누리는 유튜브 실버 버튼을 군대 복무 중에 집에서 원격으로 받았다. 고누리는 군 복무 중 외출 나와서 군대 월급 30만원을 메이플 로얄 스타일 옷을 뽑으려고 다 쳐담근 적이 있다. 고누리는 아직도 운전면허가 없다. 고누리의 베레모 초기 구상은 빨간색이었고 형태도 달랐다. 고누리는 21년 초에 211 애니메이션 업로드를 몇 주 동안 한 적이 있다. 지금 생각해도 미친놈이었던 것 같다. 고누리는 충치 만화로 떡상을 했는데 왜 갑자기 떴는지 본인도 아직 모른다. 고누리의 첫 광고 영상은 찜닭 애니메이션이었는데 찜닭 회사에서 엄청 매운 걸 보내줘서 이걸 다 먹는데 물을 거의 두 통이나 먹었다. 고누리가 애니메이션 한 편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2일 정도이다. 고누리는 머릿속에서 기깔나고 개쩌는 액션씬 애니메이션을 틈만 나면 구상하곤 하는데 구상만 하다가 만들기 귀찮아서 쓰레기통에 박아놓은 아이디어만 한 트럭은 된다. 고누리 애니메이션에는 재활용되는 심볼들이 꽤 많다. 고누리는 최근 영상의 게스트들이 왜 다 여자냐는 항의 댓글을 받은 적이 있다. 그럼 이 사람들도 다 여자냐? 고누리는 뇌를 굉장히 실용적으로 사용하여 만화 그리는 거랑 방송하는 걸 제외하고는 머릿속이 텅 비어있다. 고누리는 볼가 이즈를 975.4시간 플레이했다. 고누리는 25살 먹고 아직까지도 그림 일기를 쓴다. 고누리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음성들은 고누리가 직접 낸 것이다. 고누리의 애니메이션은 보통 2분을 잘 넘기지 않는데 1분 10초 정도 만들고 나면 갑자기 기운이 다 빠지고 급귀찮아져서 마무리를 짓기 때문이다. 고누리는 사실 유튜브에 많이 떠도는 TMI 정리 영상들을 따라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다.